오늘 미션 없어?
어?
십사 대 영 하면 각방 십사만 원.
진짜?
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뭐 십사 대 영 하면은?
나 진짜 빤다.
진짜로.
진짜 빤다. 안 웃겨.
<laughs> 잠깐만.
나 지금 나 입 지금 꼬맸, 꼬맸다.
아.
나 어, 꼬맸으니까 그 입 좀 하지 말아줘.
일미.
아, 현인이 잠깐만요.
쌍이에요, 일 등.
저가 썼는데 이게 적용을
맞았다.
줬어요.
안 시켰나봐.
어, 씨발.
어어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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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와, 이걸 싸맞네.
괜찮아. 진정해.
하나
각 주고.
꼴찌 샀어.
어, 일 파.
있어. 여기다. 아씨.
꼴찌 돌아갔다.
꼴찌 아파. 물 없다.
먼저 하세요.
네.
일 등 사. 어.
아, 뭐 떴어 나.
아, 떴네.
빵 나온다.
먼, 나, 아 먼저 앞에 먼저.
네.
잡아놓게 대기해봐. 갈게.
같이 치자, 물. 하나, 둘, 셋. 잡았어.
잡았죠.
나이스.
또 있고.
네.
일 파도 있어. 사이드, 꼴찌 물지.
쳐.
아니, 아니.
물 없다 물 없다 물 없다. 꼴찌. 뭐 이 새끼 빠른데.
잘 맞았어. 올라오셔야 돼요.
네.
물 간다.
쉴드 까긴 했는데, 나이스.
일미 있어? 써줄까?
가요.
일미.
물 간다. 이 등.
물간다, 사이드.
사이 탔어.
나이스. 템 챙길게, 이제.
형이랑 사이드 한 번만.
어.
아, 사 대 이, 삼 등까지.
한 번만 탔어.
뒤에 다 돼. 우주 우주 하나 더.
우주 주고 일단.
다찍이야.
맞아요.
안 깎게, 안 깎게.
나 미사일. 파리 간다.
오케이, 따라가봐.
쉴드 깎게.
네.
일미 주고.
일미 줬어. 강미야. 다리 까였어.
저 부사 하나.
잠깐만.
실부.
일미 줬어.
일미, 일미 줬어.
쌍미다.
일미 끝에 쏴줄게, 나는.
네.
맞았어, 맞았어.
가봐 가봐.
일미 빨았어.
막아봐.
하나 더 쐈어. 뻑이야, 이 등!
생하게 여기.
하나 더 하나 더 일미 하나 더. 실 자폭.
일등.
빨았어, 일단 빨았어, 빨아.
뛰었어.
야, 알쳤어, 알쳤어.
뛰었어 뛰었어 빨리 빨리.
화이팅, 화이팅!
아니야,
<laughs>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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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나이스.
일등 알쳐서 이겼어.
나이스.
쌍 쌍미여서 알죠 쌍미여서.
어.
아, 쌍미여서 알친 거야?
어, 나, 나 쌌거든 나도 같이.
나이스.
아,
십사만 원 날아가 버렸네 그치?
아, 일 점 겨우 시켰다 이거.
<laughs> 근데 왠지 거짓말 같은 석인이. <laughs> 돈미세 장둥이.
어우, 어울려.
형 닉네임 하나 파.
이렇게 팠어.
장둥이로. 아 진짜? 아씨.
어, 레언데래요.
어, 말렸다 잠깐만.
<laughs> 나이스.
하나 죽였어.
의미 주고. 파리 일파 줬어. 잠깐만 대기.
네. 네.
안 맞으면 안 물. 와, 또 쉴드야.
나 삼미 줬어 삼미.
파리.
실드.
일 등 사고 났어요, 한번. 아, 파리.
일파 간다. 빠 있다 왼쪽.
꼴찌
왼빠 있어.
어.
아, 안 먹었다. 꼴찌 안 먹나?
팔았어.
네 밀었어.
응.
일파 지원.
우주 쌌어.
네.
실드.
파리.
우주 맞아잉.
음 맞는다. 쟤 빠진 건가?
또 얼룩말.
나 물었어. 실드 갔어.
뭐야.
음, 앞에 있어.
일파 줬어.
꼴찌는 안 돼, 강민.
상천 아니야?
이 등 총알.
실드.
이 등 실드. 있어요.
일미 주고.
오케이.
보여요?
꼴찌까지 다 돼.
네.
일, 일 맞았어. 돌아 돌아서 가봐.
뚫었다, 이거.
일 등 총알.
해봐놔봐.
미들 미들 거리 돼.
일 등 파리. 일 등 파리 하나 더.
이 등 쌌음.
들렸어요, 일 등.
오케이 오케이.
잡혔어.
뛰었어.
예, 센할게요, 여기 한번.
턴 있어.
야, 내가 죽, 죽일게.
물.
기다려, 가봐, 가봐.
물 물 물 물.
네.
아.
아!
여기 센할게요, 또.
아니, 아! 물!
아, 뭐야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네.
일미 줬어, 그럼, 일미.
일미 안, 일미 안 날라오는데?
아, 어.
거리 안 되죠?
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슈퍼맨, 슈퍼맨 딸중.
일미 주고. 일미 거리 안 돼, 일등 거리 안
실드 먹어.
네.
돼.
저 이제 먹어요, 두 팀.
들었어. 일 파 하나 더 이 등.
파리 간다. 일 등.
실됐어요.
국자.
삼 통과 파리 맞고 한번.
있어.
네, 안 맞을게요.
나야, 나.
응.
이 파 줬어?
네.
죽어라.
상처.
상천.
저 오른쪽 착지바.
오케이, 오케이. 불러, 불러.
거리 돼. 하나.
일미 먹으러 간다.
우주 오고.
먹었다.
먹었다.
마리가.
어, 나이스.
거리 안 돼, 거리 안 돼.
다 거리 안 돼.
여긴 세할게요, 쌍실.
거리 센 안 가도 돼.
아니야.
야, 죽일게, 이거.
쌍파리.
넘어왔어요.
어, 뭐야, 이거 어떤 색?
<laughs> 아니, 아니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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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잠깐만, 아, 윈기, 잠깐만.
물!
안 돼, 상천이야.
상처, 상처. 형, 형, 내가, 내가, 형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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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 샀어. 파리 샀어.
나
빨렸어요, 링크.
상처, 상처, 상처.
일파 줬어, 기다려봐. 상천이야?
어, 상처.
거리 돼, 일파 줬어. 끝나.
끝나면 줘야 돼요.
네.
먹으면 바로.
알았어, 시작할게.
먹으면 바로.
있어. 일미 샀어, 일미.
전! 아니야, 상천이라고!
나이스.
알았어, 시작할게.
<laughs> 아니, 아니. 있어.
상천 다 들려놨어,
아니,
오케이, 오케이.
들려놨어.
아니.
아니, 나.
은택이, 은택이 바뀌었어?
아니, 석인이 뭐, 잠깐, 팀킬 미션 있는 것 같은데, 잠깐만.
강석인 선수.
<laughs>
강석인 선수.
왜?
아, 제대로 안 합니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 직진당했어.
어, 장둥이 들어야 되나?
야, 진영이 형 지금 미션 걸리시면 예민해. 진영이 형 조심해. 욕 날라올 수도 있어.
진영이 형은 방송 안 끼는데 십사만 원 어디로 받아요? 내 계좌지.
제가 오른쪽 밀게요, 오른쪽.
오케이.
오케이. 나 그럼 오른쪽 민다, 나도.
음.
상대.
네? 아, 네.
나 웬일, 웬일, 웬일.
그건 돼.
나 오른쪽 뺏었어, 그럼.
아,
파리,
파리.
일 등 파리, 머리 조심.
오른쪽 꼴찌파! 매겼어.
좌찍?
A 써버려, 그냥.
일 등 총알. 맞아요, 일 등.
삼 등 죽였어, 뒤에.
네.
삼, 사 등 거리 되고.
나 좌찍이긴 해. 떴어, 한 방에.
나 이 등만 쏜다, 그럼.
상천.
상천이야.
형, 내가 이파 줄게. 이파 줬다.
뻑 아니야, 뻑 아니야, 삼 등.
알치과 이등. 어, 우리 템 하나를 몇 명, 몇 명.
테마라로 몇 명이
뭐야, 이거, 씨발.
<laughs>
죽인 거지? 한 네 명 들이댔는데, 그거 하나에?
<laughs> 라인 오른쪽 석인아. 왼쪽 바로.
어.
나 왼쪽 가. 아, 오른, 왼, 어떻게, 어디 가라고, 나.
빨았어, 빨았어.
빨았대. 템 뺏어 먹고. 뒤에 팔이 줬어, 삼 등.
제 차 돌아갔어.
다 돌렸어, <laughs> 쌍매 줬어, 일 등.
거리 뛸게, 거리 뛸게 한번 가봐. 거리 뛸게.
가봐. 또 미사일.
성근이 거리 둘. 거리 둘.
맞았어, 한 대.
해제하고.
나이스.
일미 주고 사이드 한번 깎게.
뛰어서 뒤에.
맞았어,
거리 내가 뛸게.
뒤에, 뒤에 둘 없어.
일 파.
일 등 하나, 일 등 하나.
가운데 거 두 개.
저 우주 오고.
들었어, 일 파 하나 더.
일 파트 때 형.
우주 하나 더.
거리 하나야.
아직 안 쳐, 안 쳐.
네.
애들 보고 있어, 지금.
저 쌍우주 왔어요.
우주 둘, 거리 둘, 거리 둘, 거리 둘.
살짝 스탑.
물실도 가능해요.
스탑 해놨어, 난.
사이타 그냥. 뒤에 불 거리 돼.
네.
아, 템 안 생겨.
천.
우주 오고.
아직 안 쳐, 불.
아, 차가 안 밀린다, 얘.
뒤에 둘 없어.
이 등 막아놨어.
음.
막아놨어.
Nice nice nice.
천 있어. 일 등은 안 보이고 이 등 보여, 은택이.
이들 갈까 아니면? 어.
네.
일 파 줄게. 뒤에 뒤에 써.
팔이 줬어 뒤에는.
어, 디엠 보여?
상처.
상천.
저 빨렸어요.
일 파 주고.
두 개 더.
어, 알았어.
쌍미 간다.
상차.
꼴찌가 보고 있나봐.
저 맞지 마요? 안 맞을게요.
맞지 맞지 마.
저 오른쪽 바 있어요.
삼 등이 왔, 삼 등이 왔는데?
오른쪽 바.
아,
와, 아니.
스캔 해봐.
좆됐다 이거.
스캔 해봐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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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대기, 대기.
첫!
우주 오고.
나도 먹을게.
오케이, 일 팔이 갔어 어차피.
일 등 싸줘, 이 등 싸줘.
일 등이요. 일 등.
일 파 싸, 일 싸봐 일 등.
십 등 뺄게. 일 등, 일 등 쌌어, 일 등.
내가 파리 샀어, 파리 샀어, 파리 샀어.
칠십이다. 일 등 파리.
나 파리 온다 근데. 먹, 먹 바로.
총알? 제발. 아, 씨. 총.
아, 우리 십사 대 날라갔어. 잠깐만.
아, 까비, 아.
아, 야, 뭐하냐고.
파리 왔다고 파리. 나, 나.
이거 진영이 형이 천 하나 날려먹었네.
아니, 아, 물, 아, 씨.
나.
물 왜 안 샀어?
아니, 물은 물이고, 아니, 앞에 줘야지.
아니, 근데.
아, 진영이 형이 이거 십사만 원 곱하기 사 하면 육십사만 원 물어내, 이거.
어, 앞에 줘, 앞에 줘. <laughs> 아, 이거 앞에 줬으면 이겼어 근데 진짜. 우리 다 공대 맞았어.
그러니까.
나.
아, 저 총알 맞았어요.
아, 존나 아깝네.
어.
입금한대, 진영이 형. 근데 맵 누가 골랐냐, 울렁울렁?
벌써. 나 아니야.
저요.
그러니까.
진영이 형이랑 반반하면 된다?
아, 맞네.
자기가 골랐어.
<laughs>
어, 반반해.
아, 저, 저 아닌 것 같아요.
칠만 원씩 부담해, 그냥.
그럼 석인이랑 나랑 바뀌면 하면 되네 그럼?
<laughs> 우리는 잘못 없어.
<laughs>
맵도 안 골랐고, 부르지도 않았어, 우리.
어.
이 등 죽였어. 올라왔다, 다시.
우주 쐈어?
우주. 나 미사일 존나.
어?
저,
어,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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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
나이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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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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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이런.
<laughs> 아, 이거 그 울렁울렁 아니면 진짜 칠 대 영 아니야 그치?
그러니까, 아.
아 진짜 너무 아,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진짜.
전판해주지.
아, 뻥 맞았어, 안 해.
안 해, 나도.
전판 맞아라.
벽 쏜다, 여기서 땅미. 벽상.
어딨어 형? 찍으러 가야겠다.
쌌어. 우주 좋고.
번.
아, 이거 쏘면은 쌤쌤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좋대, 좋대, 그럼.
아, 근데 먼저 쏘,
<laughs>
아 우리 번개 와봐 잠깐만.
어어어, 번개, 어어?
<laughs>
어, 어, 이거 삼, 삼
어?
우리가 마지, 마지막에 해줄게.
레벨 깜짝 이벤트로 쓰자.
마, 마지막에 해줄게 우리가.
오케이, 오케이. 누구부터?
자, 형, 형 잠금 먹어 잠금 먹어 잠금 먹어봐.
장군 먹어 말아. 어, 알았어.
나 템장 풀이야 템장 풀.
잠깐만.
잠깐만.
알았어.
잠금 먹어봐 잠금 먹어.
잠깐만. 은택이부터인가? 잠깐만.
나, 막내 아니지.
우리 버...
한 박 더 해야 되지. 더 달려 더 달려야 되지.
어.
끝난 거 아니지?
이거 잘 봐줘야 돼. 어디 가나, 일 등.
일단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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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 이제 출발 이제 출발 이제 출발.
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출발.
어.
다 먹어봐, 좀.
잠깐만. 내가 가서 볼게, 이거. 잠깐만.
어, 야, 번개.
<laughs> 먹기.
<laughs> 번개 대기, 진짜 내가.
어.
진짜, 야, 존나.
아, 아 석인이 석인이 먼저 석인이 먼저.
내가, 오케이.
석인이 먼저 주고 내가 그 다음.
진영이 일로 와봐. 진영이 일로 와봐.
오케이, 오케이.
진영이 일로 와봐.
잠깐만.
쏘면 말해.
잠깐만.
어디가, 어디가 일 등?
진영이 형 뒤로 와봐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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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진영이 뒤로 와봐.
일 등 여기 뒤에.
어떻게.
우리 역주행 가면
있어요, 이제.
싸!
하나 쌌어. 잠깐. 상천이야?
아니에요.
상천 아니야. 하나 더.
아닌 것 같은데.
석 진영이 형 진영이 진영이 형 진영이 형.
상천 봐줄게. 상천 아니야.
마, 말하면 할게 나.
나 한 번 더!
상천 하나 더.
한 번 더 해? 한 번 더?
<laughs> 한 번 더.
한 번 더.
한 번.
한 번 더? 아, 하나 <laughs> 한 번 더!
상천 아니야. 한 번 더.
괜찮아요.
<laughs> 또 없어?
이겼어요.
와, 씨발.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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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, 아, 잠금 있어 잠금.
아, 번개 다섯 개 샀어.
아니야. 우리 일곱 개 샀어, 일곱 개.
<laughs>
<laughs> 아, 상, 상대팀 뭐 하는 새끼들이지? 하겠는데?
잘 안 나가더라 저기. 리타던데 완전? 이거 이 정도면 거의 번개핵 아니야?
<laughs> 아, 지렸다, 이거.